네, 오늘 여러분이 주신 여러 가지 조언들 어, 매우 크게 도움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국제적으로는 국경이 거의 뭐 경제적 측면에서는 사라진 사회가 돼, 나라, 세상이 돼서 이제는 뭐 외국인 투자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뭐 옛날에는 특별했는데 이제는 뭐 일, 일상의 일부가 됐죠. 그러니까 뭐 자국 내 투자나 뭐 해외 투자나 다름이 없게 우리로서는 많은 더 많은 외국 그 자본들이 대한민국에 투자해서 뭐 지역 내 생산도 늘리고 일자리도 늘리고 국가 재정도 또 늘어나는 이익도 있어서 전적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욱더 외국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더 편, 편의한 환경에서 더 적극적으로 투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행정적으로든 뭐 여러 가지 모든 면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할 뿐만 아니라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면 통계 자료에도 보니까 외국인 기업들의 청년 고용률이 훨씬 더 높다고, 또 대체적으로 보면 사실은 또 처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외국인 투자자, 외국인 기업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추가로 좀 말씀을 드리면, 아까 전력 가격이 좀 비싸다는 말씀은 못 하시고 적정치 않다 이런 정도로 표현했는데, 최근에 비싸, 비싸진 게 사실이죠. 국제 기준에 비하면. 그러나 대한민국의 생산 단가에 비하면 또 그리 비싼 건 아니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전력 공급 체계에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사실은. 재생에너지를 대량으로 공급해서 좀 싸게 단가를 떨어뜨리든지 뭐 그렇게 하는 게 유일한 길인데, 뭐 그것도 우리가 미래의 중요한 산업으로 우리가 육성할 생각이니까 좀 여러분도 기회를 가져주시고 또 기대도 해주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하나로 제가 하나 추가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지방 중심의 경제산업 발전 전략을 앞으로 이제 추구해 갈 텐데, 대한민국의 지도를 보면 이렇게 서쪽, 남쪽, 서남 해안이 바람도 좋고 태양광 발전에 매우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가 지역적으로 보면 이제 소외된 발전 지역이라서 저희가 소위 서남 해안, 서남 해안 지역을 집중적으로 재생에너지를 육성하고 또 재생에너지에 연관된 산업도 육성하고 또 그쪽에 산업 유치를 대대적으로 하려고 국가적 역량을 지금 모으는 중입니다. 그리고 제도적으로는 뭐 여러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소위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소위 알이백이라고 하는 게 이제 결국 피할 수 없는 미래의 트렌드가 될 텐데, 이 RE100 그 특구를 이제 법률적으로 지정을 해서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전기는 송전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 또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정책 목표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거기는 수도권보다는 훨씬 싸게 전기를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전기를 공급할 그런 국가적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런 점도 나중에 그 투자 결정이나 기업 운영 결정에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긴 시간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크게 도움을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그 투자 활동에, 기업 활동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